아득히 먼 바다 한가운데 외딴 섬을 상상해 보세요. 이곳이 이스터 섬, 황량한 아름다움과 잊혀진 수수께끼로 가득한 곳입니다. 이 섬은 거대한 모아이 석상으로 유명합니다. 수백 개의 석상들이 섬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스터 섬으로 함께 여행을 떠나 모아이의 비밀을 밝혀내 봅시다. 이스터 섬 또는 라파누이는 극명한 대조를 이루는 곳입니다. 화산 분화구, 험준한 절벽, 그리고 울창한 녹지가 이곳의 풍경을 장식합니다. 자연의 아름다움 속에서 침묵하는 수호자 모아이 석상들이 서 있습니다. 화산암으로 조각된 이 석상들은 인간의 의지와 창의성을 보여줍니다. 저희와 함께 모아이의 비밀을 밝혀내도록 합시다. 아, 우리의 이야기는 드넓은 바다에서 시작됩니다. 야콥 로게벤 선장이 이끄는 네덜란드 함선 암스테르담호와 함께 말이죠. 사월 오일 망을 보던 선원이 작은 섬을 발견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자 해안선을 따라 모아이 석상들이 서 있었습니다. 로게벤과 그의 선원들은 이스터 섬에 발을 디딘 최초의 유럽인이 되었습니다. 이 만남은 이 외딴 섬과 그 주민들에 대한 전 세계의 매혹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아, 네덜란드 탐험가들과 원주민 라파 누이 사람들의 첫 만남은 호기심과 경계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마치 조선시대 서양 문물을 처음 접한 우리 선조들의 마음과 같았을 것입니다. 로벤펠트는 라파누이 사람들을 독특한 문신과 장신구로 치장한 다양한 사람들이라고 묘사했습니다. 언어 장벽에도 불구하고 두 집단은 몸짓으로 소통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마치 말이 통하지 않아도 손짓 발짓으로 소통했던 어, 옛 시장 상인들의 모습과도 같았습니다. 라파누이 사람들은 탐험가들에게 음식과 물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이는 한국의 정 문화처럼 방문객을 반기는 따뜻한 환대의 표시였습니다. 하지만 비극적인 오해로 인해 충돌이 발생했으며 이는 이스터 섬 발견의 역사에 영원히 남을 오점을 남겼습니다. 이스터 섬의 발견은 유럽에 큰 놀라움을 안겨주었습니다. 광활한 태평양 한가운데에 이렇게 번성한 문화가 존재했다는 사실이 놀라웠습니다. 침묵하는 돌거인 모아이는 세상의 모든 설명을 거부하는 듯했습니다. 이스터 섬의 고립된 환경은 독특한 문화를 꽃피울 수 있게 했습니다. 모아이의 창조를 이해하려면 라노 라라쿠로 가봐야 합니다. 이곳은 모아이가 탄생한 거대한 채석장입니다. 경사면에는 다양한 수백 개의 모아이가 흩어져 있습니다. 이 미완성 모아이는 창조 과정을 보여줍니다. 라노 라라쿠는 단순한 채석장 그 이상입니다.
하나의 모아이 석상을 만드는 것은 엄청난 작업이었습니다. 라파누이 조각가들은 장인 정신으로 가득했습니다. 마지막 단계는 푸카오를 씌우는 것이었습니다. 각 모아이는 라파누이 사람들의 믿음과 예술성이 담긴 사랑의 결실이었습니다. 어, 모아이 프로젝트의 규모는 정말 놀랍습니다. 거의 구백 개에 달하는 모아이 석상들이 이스터 섬 전역에 흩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대규모 작업에는 엄청난 노력이 필요했으며 고도로 조직적인 시스템이 요구되었습니다. 모아이 건설은 라파누이 문명의 쇠퇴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모아이는 인간의 창의성과 영성을 보여주는 증거로서 오늘날까지 우뚝 서 있습니다. 어, 모아이 석상은 섬 자체만큼이나 매혹적인 수수께끼를 안고 있습니다. 고대 라파누이 사람들은 이 거대한 석상들을 험난한 지형을 가로질러 어떻게 옮겼을까요? 이스터 섬의 지형은 거대한 물체를 옮기기에 쉽지 않았습니다. 어떤 이들은 모아이가 완력을 사용하여 옮겨졌다고 믿고 다른 이들은 로프와 지렛대를 상상합니다. 각 이론은 라파누이 사람들의 독창성을 보여줍니다. 모아이 석상을 섬 전체를 가로질러 걸어서 옮겼다는 가설이 있습니다. 라파누이 사람들은 밧줄과 흔들림을 이용해 석상을 이동시켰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찰스 러브와 자원봉사자들은 이 방법으로 모아이 복제품을 옮겼습니다. 모아이 석상이 걸어 다녔다는 발상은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이는 라파누이 사람들의 창의성과 지혜를 보여줍니다. 라파누이 사람들은 모아이의 이동을 마나라고 불리는 영적인 힘 덕분이라고 믿었습니다. 모아이는 마나가 깃든 조상의 현신이었습니다. 이 신성한 석상을 옮기는 것은 영적인 작업이었습니다. 마나에 대한 믿음은 라파누이의 세계관을 형성했습니다. 모아이는 라파누이 사람들의 영적 믿음과 과거와의 연결을 보여줍니다. 이스터 섬의 모아이 석상은 단순히 공학과 예술의 놀라운 업적 그 이상입니다. 이 석상들은 라파누이 문화의 심장이자 영혼을 나타내며 조상과 영적 신념을 이어주는 연결고리입니다. 침묵하는 돌거인들은 마나가 서린 조상의 영혼이 깃든 현신이었습니다. 조상의 지켜보는 눈길에서 힘과 지혜를 얻었죠. 모아이의 존재는 라파누이 사회의 구조와 역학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거대한 석상을 조각하고 운반하는 데는 고도의 사회적 조직과 협력이 필요했습니다.
각 씨족은 자원과 명성을 얻기 위해 경쟁했습니다. 수백 명의 노동자와 장인들이 모아이 제작에 전념했습니다. 모아이 운반은 엄청난 조율과 독창성을 요구했습니다. 모아이는 권력과 명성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경쟁은 혁신을 이끌고 기술의 한계를 뛰어넘었습니다. 그러나 삼림 벌채와 인구 과잉은 라파누이 문명의 쇠퇴에 기여했을 수 있습니다. 자원 고갈과 경쟁은 갈등과 불안정을 초래했습니다. 모아이는 생태적, 사회적 문제에 일조했을 수 있습니다. 이스터섬과 모아이 석상의 이야기는 가슴 아픈 교훈입니다. 라파누이 사람들의 헌신은 대가를 치르게 했습니다. 나무들이 모아이 건설로 베어졌습니다. 비옥했던 땅은 침식되었고 인구 부양 능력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자원을 둘러싼 경쟁은 갈등으로 이어졌습니다. 모아이는 후손들에게 교훈을 전달하는 듯합니다. 수세기 동안 이스터섬과 모아이 석상의 미스터리는 세상을 사로잡았고 셀 수 없이 많은 이론과 추측을 낳았습니다. 하지만 고고학자, 인류학자, 그리고 다른 과학자들의 연구를 통해 이 수수께끼 같은 섬과 그곳 사람들에 대한 이해를 시작하게 된 것은 불과 수십 년 전의 일입니다. 첨단 영상 기술과 함께 연구팀이 모아이 주변을 발굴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들의 작업은 과거에 대한 단서를 드러냅니다. 발굴된 유물, 분석된 토양 샘플, 해독된 비문은 이스터섬의 이야기에 대한 이해를 깊게 해줍니다. 최근 몇 년 동안 가장 중요한 발견 중 하나는 모아이가 단순한 머리 이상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발굴 결과 많은 석상들이 퇴적물 아래 묻혀있던 온전한 몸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러한 몸체는 복잡한 조각으로 장식되어 있으며 라파누이 예술과 상징주의에 대한 세부 사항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발견은 모아이와 그 중요성에 대한 오랜 가정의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라파누이 사람들이 전신 석상을 조각하고 묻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는 사실은 그들의 믿음과 관습이 복잡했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지속적인 연구의 중요성과 과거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재평가해야 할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현대 연구는 단순히 모아이의 물리적인 측면을 밝혀내는 것을 넘어섰습니다. 과학자들은 최첨단 기술을 사용하여 모아이의 구성 성분을 분석하고 라파누이 사람들의 채석 기술과 도구에 대한 통찰력을 얻고 있습니다. 지질학자들은 지표 투과 레이더를 사용하여 라노 라라쿠차의 석장을 지도화하고 모아이가 될 석재 블록을 추출하는 데 사용된 위치와 기술을 식별합니다.
화학자들은 모아이의 구성 성분을 분석하여 특정 화산 노두에서 기원을 추적하고 섬의 무역로를 밝혀냅니다. 고고학자들은 모아이의 도구 자국을 분석하여 조각 과정을 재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사용된 도구의 종류, 조각 단계의 순서, 장인의 기술 수준까지도 파악했습니다. 이러한 통찰력은 라파 누이의 기술적 독창성과 예술적 숙련을 엿볼 수 있게 해줍니다. 연구자들은 일부 모아이가 천연 광물에서 추출한 안료로 칠해졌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모아이에는 빨간색, 흰색, 검은색 페인트 자국이 발견되어 이 형상이 한때 생생한 색상으로 장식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발견은 모아이와 라파누이 문화에서의 위치에 대한 우리의 인식에 도전장을 던지고 있습니다. 현대 연구는 라파누이 문명의 쇠퇴에 기여했던 환경적, 사회적 요인들을 밝혀냈습니다. 이스터 섬의 역사는 이전에 알려졌던 것보다 훨씬 복잡합니다. 기후변화, 화산 활동, 인간의 영향으로 삼림이 감소했습니다. 고고학적 증거는 라파누이 사람들이 환경에 적응했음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정교한 농업 방식을 개발했습니다. 식단에 더 많은 해양 자원을 포함했습니다. 라파누이 사람들의 회복력과 적응력을 잘 보여줍니다. 이스터 섬의 모아이는 수수께끼에 쌓인 과거를 지키는 침묵의 파수꾼처럼 서 있습니다. 드넓은 태평양을 바라보는 풍패 시달린 그들의 얼굴에는 한 문명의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이 외딴 섬을 탐험하다 보면 인간의 독창성과 회복력에 대한 이야기가 드러납니다. 모아이는 단순한 돌 조각이 아닙니다. 조상의 영혼과 예술적 숙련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존재는 오늘 우리의 선택이 미래 세대의 유산을 형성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